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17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한 아이가 태어나는 일은 기쁘고 축하받을 만한 일입니다. 근데 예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언제 이 아이를 보고 기쁘고 또 축하할까요? 현실과 이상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를 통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실감할 수 있는데 저희 아이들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1번과 2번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1번이 태어났을 때 제가 공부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을 때여서 하루에 잠을 30분 또는 1시간 이렇게 쪼개 자고 한 3주 동안 머리를 혹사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기말고사를 다 끝나고 과제를 다 제출하고 새벽 2시가 되었을 때 예정보다 3주 빨리 양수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머리는 거의 걸레가 됐을 상태에서 그 급하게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입원을 하고 아이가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양수는 터졌지만 아직 아내의 몸이 준비가 되지 않았던 거죠. 아이를 보내기에는. 그래서 이제 촉진제를 맞고 그렇게 거의 하루 동안을 그렇게 또 뜬 눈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3주 동안 밤을 새고 또 하루를 추가해서 밤을 샜던 상황이었죠. 근데 너무나 그때는 긴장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그 순간들이 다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진통이 시작되고 이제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제 미국 병원은 한국 병원과 좀 다르게 개인 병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이제 함께 들어가서 그 아이의 낳는 그 모든 과정들을 함께 합니다. 저도 그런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 아이가 낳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켜봤는데 이미 제 뇌는, 제 머리는 각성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3주 동안 계속 외우고 또 반복하고 외우고 반복하고 이것을 계속했기 때문에 얘가 여유를 가지고 낭만을 가지고 그 상황을 지켜보지 않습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명확하게 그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빨리 나와야 되니까 아이가 양수가 터진 상태라서 그래서 지켜보다가 이제 그래프를 보는 법도 다 이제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까 아내한테 언제 힘을 줘라 이렇게 마치 제가 간호사가 된 것처럼 너무나 냉정하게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가 딱 태어났죠. 그리고 너무나 능숙하게 너무나 냉정하게 탯줄을 딱 자르는 것을 보고 옆에 있는 간호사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아이가 첫 번째 아이가 아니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무 익숙하고 너무나 감격 없이 얼굴 표정 하나도 변하지 않고 그렇게 그 아이의 탯줄을 자르는 것을 보고 이제 간호사가 이제 의아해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아이를 처음 제가 이제 안을 기회가 있죠. 근데 참 순서가 억울하더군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저한테 처음 안긴 것이 아니라 엄마한테 먼저 안기게 하더라고요. 다 닦고 나서 엄마한테 딱 안기고 두 번째 이제 바로 저한테 딱 안겼습니다. 그 아이를 딱 받자마자 제가 기뻤을까요? 감격의 눈물을 흘렸을까요? 저를 잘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를 딱 봤는데 뭐 그동안 3주 동안 달려왔던 그 시간이 여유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 아이를 딱 봤는데 1시간 동안 나름대로 이 안에서 불어가지고 이게 사람인지 이게 <laughs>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이 아이를 봤는데 이쁘지도 않고 사람으로 보이지도 않고 도대체 언제 감격해야 되는지를 머릿속으로 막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기뻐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배워왔는데 정작 그 아이를 안아봤을 때 언제 기뻐해야 될지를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 아이를 그렇게 받아놓고 나서 이제 비로소는 한참 고민하고 나서 시간이 지났을 때 비로소 이제 그 아이가 차지하는 제 비중에, 제 삶의 비중이 엄청나다는 것을 저는 이제 실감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기쁜 순간이라고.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쁜 순간이 없었습니다. 언제 기뻐해야 될지를 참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첫 번째 예상에 빗나갔던 부분이었고, 그 아이가 점점 성장하면서 저에게 차지하는 비중과 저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그 비중이 너무 커가는 것에 대해서 또 한 번 저의 예상을 뒤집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저희 집에 제 방이 없습니다. 제 아이들이 제 모든 시간과 제 모든 어떤 감정과 그 모든 것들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고 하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서 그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저주하던 인생에서 사실은 그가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이방인을 위한 보내심을 받은 자로 사도를 선택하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 가운데서, 그의 삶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삶을 살아갔지만 그의 삶과 그의 시간과 그의 인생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은 이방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은 그와 같은 민족과 핏줄인 유대인들이 우선순위였어요. 항상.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시는 곳 가운데, 또한 그가 복음을 전하는 것 가운데 그의 여러 가지 기회가 막히고 여러 가지 또한 상황으로 인도해 가시는 방향들이 점점 어느새 자신이 기뻐했던 삶의 방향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시간으로 채워지고 내용으로 바뀌어져 가는 것들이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몰랐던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는 그가 몸 담았고 그가 한 동족의 어떤 그런 부분 가운데서 그를 차지하는 비중이 이방인보다 유대인이 더 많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가 썼던 성경을 통해서 또한 그의 기록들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갈 수 있는 내용들이죠. 여러분, 제가 한 남자로서의 살아갔던 인생 가운데서 이제 아버지로 바뀌어가는 내용이 바로 이와 같은 거라고요.
그냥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렇게 그것을 보고 단순히 기뻐하는 내용보단 그 순간까지는 누구의 인생을 살았을까요? 한 남자의 인생인 저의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언제 기뻐해야 될지 참 냉정하게 고민하고 갈등하고 그러다가 어느새 그 아이와 만나는 시간이 많아지고 대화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호흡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한 남자의 이야기에서 누구의 이야기로 바뀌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이야기로 바뀌고 있는 거라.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 가운데서 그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었고 유대인에게 빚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게 유대인을 향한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인생을 사는 내용으로 그를 만들어 가셨을 때에 그의 이야기가 이제 누구의 이야기로 바뀌어갑니까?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정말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이방 교회인 이 로마 교회 가운데서 그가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면 8절 말씀을 먼저 볼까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얼굴도 본 적이 없어요. 그들과 함께 어떤 교육을 받은 적도 없어요. 근데 적어도 지금 그는, 사도 바울은 누구의 시간과 누구의 내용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신 놀라운 그 기쁨의 소식이 그 먼 곳, 또한 자신이 한 번도 보지 못한 그곳에서 이루어진 것을 가지고 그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의 이야기를 본인이 이렇게 동참하면서 나가는 것들이 감격으로 주어진 것들을 이건 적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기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채워가시는 단순히 유대인으로서의 어떤 복음을 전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셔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이렇게 선택하신 그 인생 가운데 이제 그 이방인에 대한 마음과 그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내용과 열정으로 지금 채워져가고 바뀌어가는 내용 가운데 지금 전혀 지금 사실은 그들이 사도 바울을 오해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곳에 가지 않아도 되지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면 그들과 함께 이 기쁨의 즐거움을 나누고 서로 권면하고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할지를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이렇게 11절 말씀 보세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서로의 인생과 서로의 내용으로 채워져가는 상황 가운데서 이젠 하나님의 이야기와 그의 복음의 내용으로 채워져가고 기쁨으로 채워져가는 그것들을 서로 이제 마주 보면서 기쁨을 나누고 함께 그 어떠한 뭐랄까요, 서로 권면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나누고 싶은 그 마음들이 너무 그들의 인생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로마 교회에 가려고 했던 마음들이 있었지만 몇 차례 지금 막혔던 상황 가운데 있거든요. 그래서 소문이 난 겁니다. 야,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약속을 했으면 와야 되는데 오지 않은 것을 가지고 이 사람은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는 소문도 이제 들렸던 상황 가운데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오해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나름대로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가지고 야욕을, 어떤 인간적인 야망을 표출하기 위해서 이제 그 전 세계를 통치하고 있던 로마의 수도까지 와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려고 하는구나, 자신의 추종 세력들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오해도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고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가 들렸을 때 전혀 개의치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 가운데 가려고 했지만 내가 어떻게 기회가 막혔기 때문에 지금 못 가는 상황 가운데서 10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라고 그의 편지 가운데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제도 살펴봤듯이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가는 어떤 기쁨의 내용들에는 유통기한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복음의 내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채워가시는 이 시간과 이 내용 가운데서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원하고 사람들이 뜻하고 있는 바 가운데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어떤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누군가에게는 또 상처를 입힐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볼 수밖에 없지만, 한 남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버지의 이야기로, 또한 그냥 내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만 사랑하는 어떠한 그 한계 가운데 있다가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시간과 내용으로, 아니 완전하게 그의 이야기를 살아가는 내용 가운데 있어서는 우리 가운데 어떤 한계라든지 유통기한이 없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이 아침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건 아닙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어요. 근데 나의 기준으로 믿고 있다고요. 나의 기준 가운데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내가 용납할 수 있는 사람, 적어도 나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유익을 주는 사람에게만 한정을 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정말 뭐든지 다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 외에는 결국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내 한계 가운데 유통기한이 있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있는 것처럼, 제가 한 남자에서 아버지가 되어가면서 저의 시간과 저의 공간과 제 어떤 감정과 이 것들이 이제 아버지의 시간으로 채워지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만 내가 이해하고 내가 원하는 복음으로만 채워져가는 인생에서 이제는 점점 더 하나님께서 채워가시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가시는 복음의 내용으로 그렇게 우리가 만들어져 가고 채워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복음을 누군가 함께 누리는 것. 그래서 선교적 사명이 단순히 누군가에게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이야기임을 우리가 발견하고 깨닫고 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16절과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그 정직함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 이것이 어떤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외우고 있는 말씀들이죠. 근데 그 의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기 전까지는 우리는 그 의를 살아낼 수 있는 자격과 능력들이 되지 않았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의를 드러내셔서 뭐라고 말씀하신 게 17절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 말씀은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서 어디까지 이른다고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내용과 하나님의 전체적인 내용, 그 모든 것들로 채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내가 이해하고 있는, 내가 한계를 둔 나의 복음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채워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의 시간을 통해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그 복된 삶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며 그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일깨움을 주신 하나님, 이 은혜 가운데 오늘도 감사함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인생과 신앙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 거짓이 아니지만 하나님 어느새 우리가 원하는 내용들, 우리가 바라는 내용 가운데 그 복음을 제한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았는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점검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있다고 하면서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채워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이 회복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긍휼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땅을 위해 울어주며 이 땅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나의 인생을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과 그의 역사를 우리가 써져가는 그 도구가 되어서 온전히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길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그냥 나오지 않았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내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내용이라고 한다면 가장 합당한 때에 가장 좋은 방법과 시간을 통해서 이루어 주실 우리 아버지 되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것이 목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오히려 하나님과 관계가 우리 가운데 가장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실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자이심을 만나고 고백할 수 있는 더 큰 은혜의 시간들이 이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우리 가운데 확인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뢰합니다. 주님께서 늘 동행하셔서 주의 영광을 살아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그것을 가지고 찬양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믿음과 능력과 또한 기도의 제목들을 허락하셔서 주의 영광만 드러나길 원합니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